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콘스탄트에서 디자인팀 리더 맡고 있는 고상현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탈모 care concierge 서비스를 하고 있는 스타트업이고요.
음.
탈모 제품을 통해서 고객님들이 직접 탈모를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두피 스캐너나 탈모 관리 앱을 통해서 고객님들이 직접 두피를 눈으로 확인하고 그리고 두피 관리를 할 수 있는 도움을 드리고 있는 서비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출근룩 좀 신경 쓰신 건가요?
아니, 오늘 그냥 진짜 편하게, 너무 편하게 입고 와서 신발은 이거 나이키 덩크 이거 여자친구랑 커플룩으로 해서 샀고요.
편하게 오셨어요? 네.
그리고 바지는 칼하트에 그냥 매장 가서 그냥 이쁜 거 샀고, 그 안에는 이제 후드티는 저희 회사 티,
네네네. 네. 아, 그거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저희 콘스탄트 이번에 새로 CI 바뀌어가지고 새로 나온 CI인데 네, 그걸로 회사 티 맞췄습니다.
네. 날씨가 아직 안 풀렸나 봐요. 네.
아, 네, 오늘은 약간 좀 쌀쌀한 것 같아서 패딩 입고 왔습니다.
네.
가구구독 살구에서 일하고 있는 김소연이라고 합니다. 가구구독 플랫폼을 지금 하고 있고요.
음.
지금 새로운 서비스를 런칭을 하고 있어가지고 열심히 다니고 출근하고 있습니다.
입고 오신 거는 좀 컨셉을 잡고 오신 건가요? 아니면 네네.
저요? 오늘 <laughs> 베이지랑 블랙으로 맞춰서 입고 왔습니다.
네. 네. 아,
뉴발란스 신발 <laughs> 편한 게 최고여가지고 흑청바지랑 후리스 입고 가방 맸습니다.
아, 네.
꾸민 듯 안 꾸민 듯.
혹시 이 종이백은 또 뭘까요? 종이백.
아, 이거는 오늘 먹을 간식을.
네.
<laughs>
마지막 30분에서 안드로이드 개발자로 일하고 있는 크레인이라고 합니다.
아,
링커라고 하는 주차를 대행해주는 분과 어떤 장소에서 주차를 원하시는 분을 매칭을 해주는 앱을 만들고 있고요. 저는 그 앱 중에서 안드로이드 개발 파트를 맡고 있습니다.
오늘 입고 오신 거는 좀 어떻게 좀 컨셉 잡고 오신 걸까요?
아니요, 그런 거 아닙니다.
아, 한번 좀 소개 좀 해주신다 하면.
이 복장이요?
네. 네.
캐주얼하고 안드로이드 개발자스럽게 입은 <laughs> 복장인데요.
네.
가방에는 책이 한 권 있고요.
아,
그리고 혹시라도 추울 날을 대비해서 항상 롱패딩을 걸치고 있습니다. 그냥 평범한 맨투맨 입고 있습니다.
아,
8층 가치공간 다니고 있는 민지연 MD라고 합니다. 저희 회사는 이제 팝업 스토어 플랫폼을 진행하고 있고요. 백화점이랑 소상공인 브랜드 이어주는 벤더사입니다.
컨셉을 잡고 입고 오신 걸까요?
추워서 편하게 최대한 입고 다니고 있어요.
<laughs> 추워서. 아, 편하게 입으셨어요?
네, 신발은 어그고요.
네네.
이제 위에 이거 아우터는 자라고, 위에 바지랑 top은 제가 클로원이라는 쇼핑몰에서 구매했어요.
네네. 네. 네. 그래서 근데 추우시다고 하는데 약간 안에는 가볍게 입으신 것 같아요.
네, 조금 이렇게 입고 다녀요. 평소에도 이렇게.